너 뭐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어! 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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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 필! 찾았어. 음. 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하 heaven high라는 뜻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리 꺼져. 헤드샷. 폭탄 로봇 출동. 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 폭탄 간다. 가서 처치.
야!
스파이크 설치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네 나이스 삼성 슈퍼 좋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난 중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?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가서 잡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아인을 건들면 못 쏴.
안 되거든 나한테는. 음, 나한텐 절대 안 돼. 레디언트 언제 가냐고? 그건 못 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바로 앞에 붙어있을 수도 있겠다. 조심하고. 뭐야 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제발. 쟤 이거 이겼다. 바로 앞에 오퍼가 나 째고 있거든? 봐봐.
폭탄 간다.
아니 뭐야, 몇 더 있어 왜!
바다.
잘생기면 천 원.
들어, 들어왔다 들어왔다.
실패.
Heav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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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en.
안녕.
Heaven 지금 안 했어.
파티를 열어볼까? 가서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게 못하던데.
폭탄 로봇 출동.
어?
처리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 폭탄 받아라.
설 좀 해줘 브리치 형. 브리치 형 설 좀. 내가 할게. 봐줘야 돼 램프.
스파이크 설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짜 하지마 버니야 진짜. 음.
충전이 필요해.
아 이거 있는 거 아니었어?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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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가자. 오퍼다 야. B 오퍼?
폭탄 로봇 출동!
세이지야. 오퍼 있다?
폭탄 로봇 출동!
바로 앞에.
폭탄 받아라!
있다.
파티를 열어볼까?
야 오퍼 놔주라. 오퍼 놔주라.
야, 어, 아니 우리 스파이크는 나 살리면 이김, 나 살리면 이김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여기야!
둘 셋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!
씨, 내가 없으면 안 된다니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바로 앞에 last.
치유해줄게.
한 놈도 남기지.
Nice. B 가자. 텔 타고.
피할 수 없을걸?
텔피.
이쪽이야.
텔피 텔피 텔피. 아 텔피. 텔피.
아, 아다리 봐, 시티.
적 처치.
제발 한 번만, 진짜 한 번만, 진짜 한 번만, 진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발 한 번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공격팀 승리.
이제 세상을 바로잡는 거야.
아, 내가 너무 못했다. 아우. 잘한노. 너무 잘했다. 우리 팀 끝 끝. 너 뭐야!
이십 킬.
아이고, 네더마니 이만원, 빈빈님 십오 개꿀. 아이고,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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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? 저 솔큐로 간 거예요. 저 솔큐로 간 거예요. 리멤버. 아, 맵 가리기 치웠어야 됐는데. 아, 아유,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아, 진짜, 아, 레알로 삼 주 동안 그냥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해 고생했다. 나도. 레디언트 플레이 해달라고?